맞벌이가 문제가 돼가지고 찾아오는 부부들을 보신 적도 있어요?
맞벌이가 문제가 돼서 온다기보다는 그냥 학폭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- 맞벌이 부부들이 항상 이제 하는 말이 우리 애에 대해서 너무 몰랐다는 거야. 그러니까 파악이 전혀 안 돼 있는 거지. 서로 일하고 바쁘고 하다 보니까 돈 벌어가지고 학원 보내주고 뭐 그냥 잘 지내고 있겠거니 하는데 아이 생활이나 이런 거 전혀 챙겨주지 못한 면이 많았던 거죠. 나중에 엄청 후회하시면서 자기들이 왜 이렇게 애를 그냥 놔두고 있었는지 모르겠다 하면서 갑자기 그때 그 직장을 그만두시는 분들이 꽤 많았던 것 같아요.
맞아, 많아, 많아.
사례하면서 보면 내가 애를 너무 방임했었던 것 같다. 돈만 벌어서 그냥 애 이런 생활 채워주면 된다고만 생각했었는데 자기가 안 이랬던 것 같다 하면서 다가 어, 어,
음, 어머니가 그만두시거나 아무튼 그만두셔서 아이 케어하는 데만 집중하겠다.
음, 맞아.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.
그렇게 해서 관계가 다시 사- 회복이 되면은 괜찮은데 진짜 더 안타까운 경우가 뭐냐면은 이제 아이가 중고등학생쯤 됐을 때는 어떻게 해도 부모 말을 절대 안 듣는 상태가 된 경우가 많아요.
어, 어,
불량 학생들이 이제 팸이라고 해요.
음,
그, 그 팸이 될 정도가 되면은 엄마가 이제 아무리 울고 뭐 속상해 하시고 해도 전혀 그 부모의 마음을 깨닫지 못해. 그러니까 내가 그런 질문도 했었어.
음,
사실 그냥 학폭만 심의하면 되지. 뭐 가정을 내가 상관할 건 아닌데 아이 들으라고
음,
음.
가정에서의 아이의 삶은 어때요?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. 아이가 조금 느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애가 갑자기 엄마를 팍 째려보더라고요.
어, 뭐 말할까 봐.
어.
이상한 말 하지 말라고. 근데 어머니가 그냥 눈물만 계속 흘리시면서.
아오,
근데 그 사건이 막 장난 아니었어. 여학생인데. 응?
음.
패싸움하고 대화의 그, 어, 할 수 있을 만한 관계라고 해야 되나? 그게 다 끊어져 버렸어요.
우리 엄마가 그랬는데 진짜 애가 한번 그 어릴 때 잘못되면은 그게 집이 나중에 파탄이 나는 경우를 자기 너무 많이 봤다는 거예요.
맞아요.
그래서 애는 그리고 딱 그 시기에 부모가 같이 있어줘야 할 때 있어주지 못하면 한 번 엇나가면 바로 잡기가 그건 거의 막 진짜 천만금을 들여도 그게 불가능하다.
맞아.
그래서 너도 그런 거에 대해서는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. 그 말이 맞긴 하잖아. 뭐 나는 이미 뭐 어쨌든 뭐 한 사람의 성인이고 뭐 나중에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거나 뭐 자아실현하거나 뭐 노력하면 되겠지. 근데 이제 애를 키우는 시간은 딱 지나가 버리는 거니까 애 그 순간순간은 당장에 뭐 경제적인 뭐 그런 뭐 풍요라든지 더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더라든지 뭐 이런 걸 위해서 하는 게 맞나? 막 이런 고민은 순간순간 멈추지는 않는 것 같아.
음,
근데 그러면 한 명이 관둬볼까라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으세요?
네. 둘째가 태어나니까 아, 이거는 아내한테 계속 말은 한번 해보고 있어요.
음.
그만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하는데 뭐 제가 이렇게 아내한테 하라 마라 이렇게
음, 어, 맞아.
음.
할 수 있는 일은 또 아니라서 아, 야 너네 욕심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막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마음속에는 벌 수 있을 때 그래도 벌어놔야 된다는 그 생각도 있거든요. 나중에 돈도 더 많이 들어가고 애들이 조금 컸을 때 뭐 일을 좀 하고 싶은데 이제 경력이 단절돼서 못하는 경우도 많아서 그러니까 지금 벌 수 있을 때 많이 벌어야 된다.
음.
본인들의 욕심 때문에 뭐 그렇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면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 애가 어릴 때는 일 진짜 그만둬야 되나 이런 생각 많이 하게 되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애가 아- 많이 아파요, 어릴 때는. 근데 많이 아픈데 그거를 어떻게 얘- 내가 가진 자원을 다 활용해도 사람이 구해지지 않을 때도 있고, 그럼 그 아픈 애를 혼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
음,
그때는 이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<laughs> 나가서 일을 하려고 하는 거지 이런 막 자괴감 같은 게 들거든요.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 몫을 해내면서 살고 싶은 그런 마음 같은 게 있잖아요. 어떤 분들은 뭐 정말 육아를 하면서 그게 채워지는 분들도 있고 뭐 다 다를 것 같아. 근데 저는 육아만 하고 있을 때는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긴 있더라고요.
네, 네.
그리고 아이가 컸을 때를 계속 상상을 해보면은 초등학교 좀만 고학년만 돼도 엄마가 오는 게 오히려 번거롭기도 하고 엄마를 귀찮아하기도 하고 혼자 자기가 자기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가고 싶어하는 게 되게 커질 텐데 그때 나는 그러면은
오, 맞아. 맞아.
어,
어, 어떤 일을 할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더 이제 지금 이거를 그 놓지 못하게 되는 어, 뭔가 그게 되게 암울하게 느껴지는 거예요.
맞아. 같은 마음.
음, 이제 아이가 생기면은 아빠들은 기본적으로 내가 할 일은 돈 버는 거다 받게 돼요.
음, 맞아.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우리 남편도 그래, 맞아.
예, 그래서 어머니들은 이제 뭔가 좀 더 아이 쪽에 케어나 이런 걸 더 많이 신경 쓰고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도 해야 되니까
음,
맞아.
너무 힘든 거고 버겁고, 남편들은 지금 내가 돈을 더 잘 벌어야지, 어, 내가 할 일은 돈 벌어야 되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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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벌 수 있을 때 벌어야지.
그거 하나에 그냥 내 삶이 이렇게 타겟팅되는 그런 게 있어요.
음.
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이런 애로사항이 있고, 맞아요.
고충이 있고, 맞아. 어, 음, 음.
어머니는 어머님대로 고충이 있고, 어머님들도 산후 우울증 때문에 힘들고 하지만은 남편들도 막 이제 맞아 맞아 진짜 내가 지금이야 뭐 알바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책임감 때문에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긴 해. 맞지.
투잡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음,
그런 생각 하실 수밖에 없어요. 그 애로사항이 있어. 알아주셔야 돼요. 일단은 아이는 돌봐주는 사람이 없으면은 죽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 진짜 한시도 이 시간을 한눈을 팔 수가 없어요.
<laughs> 너무 잘.
어린이집 보내는 시간이 있으면은 금방 갔다 오더라고요, 그 시간.
음. 눈 깜짝하면 다시 돌아와.
<laughs>
하루 일과 자체를 끌어나가려면은 어쨌든 부모님이건 학원 선생님이건 가용자원을 다 끌어 모아가지고 세팅하는 것 자체가 일단은 맞벌이 부부한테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.
음. 어. 음.
어쨌든 양쪽 애를 <laughs> 길어야 되고 죄인이고 맨날 죄인이고 그래서 죄인이 안 되려고 어떻게 이모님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면 사람을 진짜 잘 만나기도 어려워서.
음.
그분은 하루에 애기 몇 명, 몇, 몇 시간은 봐요?
음. 어, 나는 많이 못 보는 것 같아요.
음,
하루에 한 삼십 분 보는 날도 많은 것 같아요.
음, 맞아.
아침에 잠깐. 변호사는 다 거의 다 그럴 것 같긴 한데.
어, 맞아요.
예.
남, 어, 주말에 좀 보고.
음, 주말에 보고.
네. 네.
이제 부모님들 이제 케어하는 집안 이렇게 어떤 뭐 행사나 뭐 갔을 때
음.
음.
우리 아이가 너무 좋아하고 그러면은 그냥 <laughs> 슬퍼.
어,
그럴 것
<laughs>
막,
같아.
그 계속 봐 뒤를 이렇게 엄마 안 나 아빠 안 나.
어, 아,
그러니까 저희 딸내미가 태권도를 하는데 부모님들 와서 이제 약간 재롱잔치 같은 거야.
음.
하다가 내가 오잖아? 그러면은 <gasps> 막 이래가지고 앞에 보고 이거
오.
어,
같이 막 이 품새를 해야 되는데 계속 뒤봐 하고 <laughs> 막 이러고 <laughs> 그 앞에 보고 해야지.
음,
그러니까 막 나는 아빠 엄마 와서 너무 좋았어. 막, 어, 막 오늘 최고의 날이었어.
음, <gasps> 어, 찡.
막 이런 말 하면은 너무 사랑스럽기도 한데 좀 약간 아, 좀 약간 미안하기도 하지.
음.
음, 음.
아내랑 얘기하면서.
이제 맞벌이면 서로 다 힘들잖아요. 일하고 와서 또 육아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.
음.
몸이 힘들고 할 때는 사람이 완전히 이성적으로 작동하는 건 아니니까 감정적으로 나오게 되는 부분도 있고, 양쪽 이제 어머님들 도움을 받는 과정에서도 갈등이 이제 사방팔방에서 이제 일어나다 보니까 지치는 거는 좀 있었던 것 같고.
음. 음. 그러니까 저희 장인어른 세대에서는 아버지들이 이렇게 아이들이랑 많이 놀아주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잖아요.
음, 음, 맞아, 맞아.
근데 <laughs> 장인어른은 그 저희 예진이를 보라고 하면 진짜 이렇게 보고만 계세요. 네. 이제 아내는 그게 이제 싫은 거죠.
어.
고맙긴 하지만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좀 마찰이 조금 생기고 또 말도 못하고 이제 그런 게 있더라고.
가장 큰 피해자는 아이 다음으로 시어 시부모님과 외가 쪽
음. 맞아, 할머니들.
맞아, 맞아. 어, 할머니, 할머니도
부모님일 수도 있어요.
맞아, 할머니, 할아버지들이.
힘들지. 예, 해주는 건 해주는 대로 다 하고 이제 불만을 들을 수도 있고.
맞아. 해줘도 욕먹고, 안 해줘도 욕먹고, 막 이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힘들 것 같긴 해요.
맞아, 맞아, 맞아. 음, 음, 맞아, 맞아요.
네.
음,
맞벌이 부부의 현실이라는 컨텐츠가 있었어요.
음,
음,
거기에 달린 댓글인데 두 벌이 부모님 밑에서 자랐고 봐줄 사람이 없으니 외갓집에 맡겨져 살기도 했고 그래서 그랬는지
음,
음,
엄마랑 불안정 애착 상태였어요.
음,
내 아이를 키워보니 내 상태를 알겠더라고요.
음,
참 눈치 많이 받고 보호자가 없으니 불안하고 외로웠어요. 그렇게 자랐기에 내 아이는 내 손으로 키우고 싶었다. 이런 내용이거든요.
음,
근데 두 분도 부모님이 맞벌이셨잖아요.
음, 네. 네, 네.
내 아이를 키울 때
어,
음,
어떤 결핍을 본 적이 있는지.
아, 어릴 때 엄마 아빠 둘 다 일해가지고 초등학교 저학년 때 같은데 아직도 그 장면이 딱 머리에 기억이 나거든요.
음, 음,
비 오는 날 보통 엄마 아빠 우산 갖다 주잖아.
음, 음, 음,
우산을 아무도 갖다 주러 오질 않는 거야. 근데 그때 이제 엄마 아빠 일하니까 할머니가 집에 계셨었는데 할머니가 몸이 좀 불편하셨었거든요.
음, 음,
근데 애들이 다 엄마 아빠 와가지고 한 명씩 우산을 쓰고 가고 나만
어,
음,
남아있는 그 장면이 아직도 생각이 나고, 그래서 결국 아무도 안 오는구나 포기를 하고 이제 막 집으로 뛰어가고 있었는데 할머니가 이제 우산을 갖고 주- 오시는데 너무 이제 몸이 불편하셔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쉬고 계신 그 장면이 아직도 생각이 나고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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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너무 슬픈데?
그래서 할머니랑 집에 들어갔던 그 장면이 머리에 탁 박혀 있는데 그게 안 잊어버려지는 거야.
음. 몇 살 때예요?
초등학교 진짜 일, 이학년 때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뭔가 애를 이제 어떤 뭐 유치원 행사나 이런 거 있을 때 내가 좀 집착을 하게 되는 게 있더라고.
와,
아,
애가 그때 엄마가 없으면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.
음,
이런 생각이 걔는 별 생각 없을 수도 있는데 그게 계속 그 장면이 나처럼 남아있는 거 아니야?
음, 음,
막 이런 트라우마 같이.
음.
어, 어. 어.
맞벌이 가정의 아이들이 이런 일은 너무 비일비재하게 겪을 것 같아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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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맞죠? 저는 근데 어머님이 맞벌이를 하시긴 하셨는데
어,
음,
약간 아이엠에프 이후였던 것 같아요. 그 전에는 어머니가 이제 집에서 이렇게 하시고 막
음,
음.
그런 건 있었어. 우리가 좀 크니까 봉제 인형 같은 거 붙인다고 부업하신다고 막 그런 거
아,
음, 음.
아빠한테 말하지 말라고 아빠가 이거 해서 이거 하면은 너 뭐 이거 사줄게 하고 조용히 하고 있어 막 이러고 초등학교 때 좀 더 보살핌이 필요한 나이에는 어머님이 항상 옆에 계셨기 때문에 엄마의 아빠의 그런 애착관계나 애정이나 이런 거를 의심해 본 적이 없어, 한 번도.
세상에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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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냥 어, 항상
그리고 할머니가 주는 사랑도 엄청 크긴 하지만
맞아, 맞아.
맞아 맞아.
부모님이 주는 사랑이랑 큰 차이가 있긴 한 것 같아요.
음, 맞아. 몇 학년 때인가 엄마가 집에 그때부터 있었나?
달, 좀 다르긴 한 것 같아요.
막 그랬는데 너무 좋았던 그
음, 맞아 맞아.
아,
막 애들 와서 라면도 막 끓여주고 막 그것도 너무 좋았던 기억도 또 바- 있거든요.
어, 저희 딸내미가
그러니까, 어.
음.
아내랑 저랑 맞벌이를 하거든요. 이제 놀이터에 이제 엄마나 이제 제가 한 번씩 일찍 쉬는 날이거나 일찍 가서 이제 구경을 가잖아.
음, 음, 음.
그럼 애가 막, 막 너무 좋아가지고 어, 막 날아다니는 거야.
날라다녀?
주변 사람들이 아, 엄마 오니까 우리 어, 예진이가 어, 기가 살았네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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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가 살았네.
그 말을 들으면 참 되게 마음이 좀 이렇게 좋진 않더라고요.
음, 음, 음,
예. 할머니가 이렇게 전적으로 봐서, 도살, 보살펴 주셨는데도 엄마라는 존재를 느끼는 이 서로의 그런 애착과 감정이 조금은 차이가 있구나.
음,
저보다 이제 어른인 분이 해주신 건데
음,
어,
돌이켜 자기도 이제 힘든 삶이 있었잖아요. 막 지금 세대만 힘든 게 아니고 부모님 세대에서도 힘든 점이 있었고 뭐
음,
음,
그때도 뭐 집값도 당연히 그때도 비쌌고 돈도 뭐 시원찮지 않았었고 뭐 근데 그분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돌이켜 보시면 그때가 내 인생의 전성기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.
음,
그 말을 들으면서 나도 이제 옛날을 생각하는 거지. 고시할 때도 힘들었고 운동할 때도 힘들었고 그랬는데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가 좋았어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음,
지금도 좀 힘든 면이 있지만은 나중에 생각해보면은 지금이 제일 좋았던 때 이게 분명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게 좋은 거야 <laughs> 생각하고 그냥 주말에 나들이 한번 하는 것도 그냥 좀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 그럴 수 있겠다.
음, 음,
그렇게 하면은 뭐 달라지는 건 없지만 내 스스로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환기되는 느낌이
음, 음,
어, 저도 지금 그래요.
예, 드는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항상 우리 지금이 전성기다 생각을 하고 같이 좀 서로의 인생을 의미 있게 좀 잘 채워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음. 음. 뭐 나중에 돌아보면은 다 기억할 만한 추억이 된다는 거니까 그냥 오늘 하루 그냥 최선을 다해서 살면 그걸로 됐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힘을 내봤으면 <laughs> 좋겠어요.
전성기라니까?
음.
전성기인데 조금 막막하긴, 아, 조금 막막해지긴 한다.
네.
아,
아, 아니야. 그 아이가 주는 기쁨이 훨씬 크기 때문에 다들 아이를 낳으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.
음, 음.
언제 제일 이뻐요? 그런 거 없나?
자고 있을 때가 제일 예뻐.
아, 너무. <laughs> 맞아요. 자고 있을 때가 가장 예뻐요. <laughs> 천사 같아요, 천사.
제일 예뻐, 제일 예뻐. 어.
천사 같아요, 천사.